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마다 형통하시고 잘 풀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세겜의 구속사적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이끌어낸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했으니 이곳은 야곱이 세겜의 아비 하몰의 자손에게 금 일백 개를 주고 산 땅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요셉의 해골이 묻힌 장소는 세겜인데 이 세겜은 히브리어 어원을 볼 때에 그 구속사적 의미가 명확해집니다. 첫째로 세겜은 어깨 또는 짐을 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셰켐은 히브리어로 셰켐, 이 셰켐은 샤캄이라는 단어에서 유래가 되었죠. 근데 샤캄의 본래 의미는 어깨에 짐을 지기 위해서 굽히다 또는 사람이나 짐승의 등에 적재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겜은 어깨 또는 짐을 진 이라는 뜻을 가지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전 인류를 대신해서 어깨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와 사망의 짐, 또 여러 가지 무거운 짐을 대신 지신 것이죠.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저희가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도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님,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짐을 예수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가 무거운 책을 수십 권 혼자 지고 옮길 때 얼마나 무겁습니까? 그런데 어떤 힘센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그걸 들어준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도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그러면 너를 붙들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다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큰 두 번째로 세겜의 어원 샤캄은 아침에 일찍 깨어나다, 일찍 시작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와 사망의 짐을 지셨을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새벽 미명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아침 일찍 깨어나신 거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보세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 살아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장차 재림하실 때도 광명한 새벽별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아침에 일찍 깨어있는 자만이 광명한 새벽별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가 있겠죠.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새벽은 헬라어로 프로이노스, 프로이노스. 이것은 아침에 해가 뜨기 직전에 가장 캄캄한 시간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가장 어두운 시간에 오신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기는 자, 끝까지 주님의 일을 지키는 자만이 새벽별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시록 이 장 이십팔 절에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광명한 새벽별로 오시는데 우리가 그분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타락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늘 구속사 시리즈를 집필하신 휘선 박윤식 원로 목사님께서는 세 가지를 강조하셨습니다. 자신을 이기고 죄의 악을 이기고 타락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끝까지 주님의 일을 지키는 자만이 새벽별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오백십팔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요셉이 묻혔던 세겜의 어원 속에는 구속사적으로 볼 때 십자가, 왜냐하면 짐을 지다 라는 뜻이 세겜에 들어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부활 사건까지, 왜냐하면 이 세겜에는 아침 일찍 일어나다라는 뜻이 또 있기 때문이죠. 아침 일찍 깨어나다. 이러한 세겜의 어원 속에는 구속사적으로 십자가와 부활 사건까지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하나님의 횃불 언약을 완전히 성취하는 산자의 신앙을 가진 자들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십자가 신앙과 부활에 대한 신앙을 확실히 가지고 신령한 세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요셉처럼 횃불 언약을 성취하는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세겜에는 신비한 두 가지 어원인 뜻이 담겨 있습니다. 짐을 지다라는 뜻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타내고, 아침 일찍 깨어나다라는 뜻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나타냅니다. 오늘 세겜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면, 오늘 우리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오직 십자가의 신앙과 부활의 신앙을 든든히 붙잡고 하나님의 구속사의 언약을 성취시키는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